<laughs> 적응력 빠르시네요. 우리 상큼님의 하트 너무 이뻐 잡아먹을까? 앙. 우리 노래니 어서와. 노래나 우리 그거 하자. 자신감을 위하여 쫑아. 어때? 우리 소희 오랜만에 왔는데 하트 줘서 너무 고마워. 그 하트가 아른아른 거리네요. 기다려봐. 자, 여러분 방종까지 3분 남았네요. 빠르게 출첵할게요. 우리 은수, 노렌, 소희, 제니왕님, 겨울밤, 대범이, 지교형, 다롱이, 연행이, 크러쉬, 에리카님, 우리 빡제, 모모, 앙, 우리 시호형, 샘님, 윤혜님, 현직님, 상큼님, 우리 효린이, 우리 수리들, 은하, 예리, 튜차우님, 우리 변종원님, 우리 많은 부엉이님, 우리 유원님, 주아나 주주님, 강남이님, 수연님 모두 반가웠습니다. 자, 다들 지금 바로 피치 방송 가서 버러워해주세요. 이거 막곡으로 듣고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노래.
지은이 설민주. 제목 여러분들 안 생겨요.
아니, 1분만 있다가. <laughs> 1분만 있다가 자. 자, 다음 좌표 이 친구고요. 셀럽의 피치콩이에요.
여러분들 안 생겨요.
이 친구 방송에서 볼 수 있고요.
내 주위에 하나 둘씩 생기니 언젠가 나도 애인이 생기겠지?
저는 이제 방종입니다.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왼쪽 상단 눌러서 팬가입 한 번씩 해줄래요? 이 친구 방송에 넘어가 있다가요.
막연히 생각하시죠?
제가 넘어가서 3, 2, 1 시작하면요.
생각할 필요 없어요. 안 생겨요. 발렌타인데이 전날 엄청 기대하셨죠?
그때부터 제가 했던 <laughs> 그거 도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얻으셨나요?
다들 지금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안 생겼죠?
우리 눈눈이, 밍밍이, 영은이 어서오세요.
화이트데이에도 기대하셨죠?
그치? 그거 해주면 돼요.
어땠나요?
다들 넘어가 있자.
기대할 필요 없었죠?
자, 이번 좌표는 이 친구입니다. 지금 넘어가세요.
안 생겨요.
우리 아가님이 좋아요.
거울 한번 보세요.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심쿵해. 우리 유인님 반갑습니다.
그런 생각 해보셨죠?
자, 빨리 지금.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도 안 생겨요. 저 사람 날 보는 눈빛과 행동이 이상해.
자, 방종입니다. 방종. 다들 넘어가 있어요.
혹시 착각해 보셨죠? 하지 마요. 착각해도 안 생겨요. 어릴 땐 성인이 되면 대학교에 가면 생길 것 같았죠? 어때요? 안 생겼죠? 결국엔 그래도 짝을 찾고 결혼할 것 같죠? 그래요. 결국 생겨요.
이 친구 방송으로 지금 갑니다. 30초 남았어요.
걱정 말아요. 근데 안 생길 사람은 안 생기더라고요.
빨리 고다고 고다고 고다고.
이 모든 게 여러분들 이야기 아닐 것 같죠?
자, 10초 남았습니다. 다들 오늘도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래요.
아닐 것 같아도
저는 오후 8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안 생겨요.
다들 안녕.